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자유, 미국과 한국 어디에서든 하나님을 예배하며 성경을 소유하고 읽으며 두려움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환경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고 살 때가 많았습니다. 우리와 같지 않은 험한 환경에서 신앙의 핍박을 견디며 살아가는 당신의 백성들이 세계 곳곳에 얼마나 많은지 저희는 모릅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성령님의 음성이 날마다 우리의 마음과 귓전에 울리도록 해주십시오. 같은 민족이지만 너무나 다른 환경에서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북한의 동포를 위해 기도합니다. 생존에 필요한 양식과 자유마저 착취당하고 늘 압제받는 그들에게는 주님의 은혜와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누구보다 더 절실하게 당신을 의지하고 고요함 중에 부르짖는 백성이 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인권과 신앙을 탄압하는 북한에 하나님의 백성을 심으시고 지하교회를 통해 복음이 전파되게 하신 것은 상상마저도 힘든 주님이 행하시는 기적입니다. 북한 땅 곳곳에 복음의 기적이 더욱더 선명히 나타나도록 도와주십시오. 그곳에 우리 민족도 마지막 때에 주님의 증인으로 힘차게 일어나도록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귀한 도구로 만들어 주십시오. 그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식량이 없어 굶주림과 병으로 생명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삶을 창조하신 생명의 주관자, 진정한 통치자이신 하나님, 매일 불꽃 같은 눈으로 그들을 보살펴 주시고 많은 고난과 어려움, 코로나와 병에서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1907년에 평양으로부터 전국으로 확산된 대부흥이 다시 한번 북한을 흔들어 깨우도록 도와주십시오. 한반도의 복음 통일은 언제쯤 허락하시나요? 진정한 자유와 경배, 복음으로 꽃피는 기쁨의 날이 속히 오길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탈북민을 체포해서 북송하지 못하도록 중국 정부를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막아주십시오. 북한 동포의 생명과 자유, 인권을 위해 미국과 국제사회가 강하게 대변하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켜온 지하교회의 당신의 백성이 너무나 많다는 걸 잘 아시잖아요.
성경의 약속대로 남겨둔 자들을 통해 고요하지만 불길 같은 복음의 확산은 북한 땅에도 반드시 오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로 바뀌는 그날은 주님의 시간표에서 언제쯤인가요? 우리 모두 함께 예배하며 소리 높여 찬양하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하나님, 이제는 그 속도를 높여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